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절 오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 이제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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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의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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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의 키워주셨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 만드신 멋진 세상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멋진 하늘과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향기로운 예쁜 꽃과 나무들, 멋진 동물들을 만들어주신 하나님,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이 너무 멋져요. 이 아름다운 세상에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때론 하나님 만드신 이 아름다운 자연을 잘 돌보지 못할 때도 있었어요. 아껴 쓰지 못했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린 적도 있었어요. 우리의 잘못으로 하나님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을 아프게 해서 죄송해요. 하나님, 저희가 자연을 잘 돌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자연을 사랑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에 귀를 쫑긋 세워 잘 듣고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오랜만이야. 오늘도 나와 함께 하나님 말씀 들어보자. 하나님 말씀 듣기 위해서 필요한 거 뭐가 있지? 맞아, 성경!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이야. 잘 듣고 따라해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 그러면 우리 이제 하나님 말씀 들어보러 갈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들려줄 에디와 꿀꿀이를 한번 같이 불러볼까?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하면 에디야, 꿀꿀아 불러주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에디야, 꿀꿀아.
멋진 하늘.
꿀꿀아, 안녕.
어, 안녕.
너 요즘 하늘을 본 적 있니?
어, 하늘 요즘엔 밖을 잘 못 나가서 하늘을 잘 못 봤어, 에디야.
응. 아, 나도 밖에 나가서 본 건 아니고 집에서 창문으로 하늘을 봤는데 요즘 하늘이 정말 너무너무 멋지더라고.
음.
이렇게 멋진 하늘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대.
오. 아, 그래. 하나님은 정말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지. 저 하늘에 몽실몽실 예쁜 구름도, 짹짹 예쁜 참새도, 옹 사자도, 나같이 예쁜 꽃도 <laughs> 모두 모두 하나님이 만드셨잖아.
어. 아. 와, 하나님 진짜 멋진 거 많이 만드셨다.
음, 진짜 멋져.
하나님이 만든 이 멋진 세상이 정말 아름다워. 어, 그런데 꿀꿀아, 나 요즘 그 얘기 들었어.
뭐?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멋진 세상이 아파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응. 아, 맞아. 나도 그 얘기 들었어. 빨대, 비닐봉지, 플라스틱 이런 것 때문에 바닷속 친구들이 그렇게 아파한다면서?
응. 어, 진짜?
하얀 비닐봉지 재미난 장난감일까? 하얀 비닐봉지 재미난 놀이터예요. 예, 예, 즐거워. 모두 함께 놀아요. 예, 예, 재밌어. 우리 함께 놀아요. 도와주세요. 비닐봉지는 장난감이 아니에요.
아이고야, 꿀꿀아.
음,
바다 친구들이 비닐봉지가 친구인 줄 알고 놀다가 비닐봉지에 갇혀버렸네.
아이고.
하, 많이 놀랐겠다.
아, 그러게. 우리가 편하게 쓴 이 비닐봉지 때문에 친구들이 많이 아파하는 것 같아.
그리고 꿀꿀아, 생각해보니까 바다 친구들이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도 슬퍼하실 것 같아.
응. 어? 왜 그렇게 생각해, 에디야?
왜냐면 하나님이 바다 친구들을 만들고 난 다음에 보기 좋다고 말씀하시면서 기뻐하셨잖아. 그렇게 기뻐했던 친구들이 아파하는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도 슬퍼하실 것 같아.
아, 아, 맞아. 하나님이 정말 아름답게 예쁘게 만들어준 친구들인데 그 친구들이 아파하면 하나님도 정말 슬프시겠다. 어, 그런데 이 친구들이 아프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응. 그건 아마 이 편하게 쓰는 비닐봉지를 쓰지 않고 우리가 시장 갈 때 가방을 들고 가면 어떨까?
아, 아, 그거 좋은 생각이다. 가방을 들고 가면 친구들이 아프지 않을 것 같아.
응, 응.
어, 그런데 이 비닐봉지가 어쩌다가 그 바닷속으로 들어가게 된 거야?
아, 그건 말이야. 사람들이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잖아. 근데 이 비닐봉지는 말이야. 바람이 불면 하고 날아간다고. 가벼워서 이렇게 날아간 비닐봉지가 바닷속으로 들어간 거지. 그리고 바닷속에서 바다 친구들을 아프게 한 거야.
아, 사람들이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서 하나님 만드신 세상이 아파하는구나. 아, 이 세상이 아프지 않게 하려면 그러면 우리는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고 어, 비닐봉지 대신에 가방을 쓰는 건 어떨까?
그래 그래 바로 그거지 꿀꿀아. 너무 좋다. 그리고 우리 밖에 나갈 때 플라스틱 병에 담긴 물을 가지고 나가는 게 아니라 물병을 챙기고 챙겨서 나가면은 쓰레기가 또 덜 생길 거야.
아.
우리가 이렇게 조금 불편하겠지만 불편해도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자연이 덜 아프게 될 거야.
우와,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사랑하고 잘 돌봐주면 우리도 자연에서 즐겁게 지내면서 자연을 잘 이용할 수도 있잖아.
그럼 그럼 맞아 맞아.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에 나르는 새와 그리고 땅의 모든 것들을 잘 다스리라고. 여기서 다스리라는 것은 말이야, 서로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서로 잘 돌보아주라는 말이야. 그럴 때 우리 꿀꿀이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자연에서 풍성하게 뛰어놀 수도 있고 자연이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많이 줄 거야.
우와, 그럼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자연을 잘 돌보아주고 사랑하고 아껴줄 거야.
나도 그렇게 할 거야, 꿀꿀아. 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유아부 친구들, 창동교회 친구들도 우리랑 같이 할래? 어, 어떻게 하냐면 비닐봉지 대신에 가방을 들고 다니고 또 물병을 챙겨서 다니고 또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리지 않는 거야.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겠지?
우와, 알겠다고 말한 친구들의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애니야.
그러니까 꿀꿀아 진짜 우리 알겠다고 대답한 창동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연을
아프지 않게 잘 돌보아 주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멋진 자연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자연을 우리가 잘 돌보아 주지 못했어요. 자연을 아프게 한 우리의 모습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멋진 세상을 서로 잘 돌보고 서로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서로를 사랑하며 나아갈 때, 자연을 아끼며 나아갈 때 우리 안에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 목사님이에요. 오늘 날씨가 너무 더운 것 같아서 목사님 물 한 잔 마실게요. 마셔도 괜찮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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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여러분, 물 안에 이상한 게 있어요. 여러분, 이거 뭐예요? 왜 물속에 이런 게 있죠? 여러분, 오늘 영상을 보면서 물속에 사는 물고기들이 비닐 때문에 괴로워하고 아파했던 거 보셨죠? 맞아요. 우리가 마시는 물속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플라스틱들이 우리 몸도 아프게 하고 있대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아름다운 자연, 아름다운 환경들은 우리가 잘 살아갈 수 있게 주신 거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예쁘게 깨끗하게 잘 관리해야 되는데 어느 땐가부터 우리가 잘 관리하지 못한 것 같아요. 우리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자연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좋은 생활 습관을 기르고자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물을 마실 때는 플라스틱 종이컵보다는 이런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컵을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쓰레기 아무거나 쓰지 말고 아무거나 버리지 말고 재활용할 수 있도록 잘 분리해 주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행해 주시는 작은 도움의 손길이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깨끗하게 유지하는데 큰 도움을 줄 거예요. 목사님은 여러분이 잘할 것을 믿고 오늘 축도 기도함으로 예배 마치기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만들어주시고 우리가 그 자연 속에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셨지만 우리가 우리의 편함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너무 험하게 쓰고 너무나 자연이 아파하도록 만들었어요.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자연을 깨끗하게 잘 관리하고 우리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활 속에 쓰레기를 버리는 것도 줄이고 재활용도 잘하고 자연이 아파하지 않도록 잘 돌보아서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 가운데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지금은 우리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허락하여 주셔서 자연 속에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또한 우리에게 생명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안에 아버지께서 주신 모든 것을 깨끗하게 잘 관리하여 함께 살아갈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지금 이 영상을 보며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